<laughs> 어린이 여러분 안녕. <laughs> 뭐든지 가지고 놀아보고 뭐든지 음악이 되는 것, 뭐든지 뮤직 박스. 자, 오늘의 박스 나와라. 박스맨을 불러볼까? 박스맨! Come on, 박스맨!
와, 힘들겠다. 이쪽 올라오면.
이야, 오늘 박스는 굉장히 귀여운 박스.
쉬세요. 오늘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가끔만 와요.
어, 여기 하기 전에 충분히 저 뒤에서 누워서 주무시고 계셨어. 아, 아유, 이렇게 걱정해줘서 고맙네. 야, 오늘은 되게 귀여운 데프콘 아저씨 같은 박스다, 그지?
어,
어, 딱 데프콘 아저씨 머리만한 박스네.
아, 머리 대봐요.
머리 대볼까? 아, 아저씨가 좀 더 크네. 자, 과연 이 박스에 뭐가 들어있을지 우리는 궁금할 땐 어떻게 해야 되지? 흔들어 보면 느낌이 팍 오겠지?
팍.
뮤직 박스, 뮤직 박스. 응? 어? 이리야. 어?
이거 왕자님이 말을 타고 달리는 것 같아.
우와. 어. 그렇지. 달리는 느낌이지. 어떻게 달려, 지유야? 빰빠르밤빠르밤빠르밤빰 빰빠르밤빠르밤. 와, 오늘 음악은 되게 뭔가 좀 이렇게 막 힘이 느껴진다. 그지? 말 타는 느낌이다. 그지?
어, 너무 깜짝 놀랐어.
그지? 자, 과연 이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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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에 일단 앞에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오늘은 바로 어? 다 함께 플라멩고? 플라멩코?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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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누구였을까? 으, 두근두근 떨린다.
악어다. <laughs> 악어는 없지. 자, 볼게. 어?
아?
이거 뭔지 알아?
네, 저 알아요. 이거 우리 집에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바로 캐스터네츠야. 따라해봐. 캐스터네츠. 한 번 더. 캐스터네츠. 자, 그러면 우리 정엽이 거 두 개. 자, 그리고 나 두 개, 지우 한 개.
어, 왜 제 거 두 개예요? 뭐예요? 왜 나도.
<laughs> 너도 두 개. 그래, 이렇게 자유롭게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끼면 돼. 자, 봐봐.
친구야.
일단 끼기 전에 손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한번 쳐볼게.
재밌다. 이렇게 해도 소리가 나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소리 한번 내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딱 붙어야 소리가 나는 거야. 얘들아, 재밌지?
네.
아, 너무 재밌다. 너네들이랑 같이 캐스터네츠라니까. 캐스터네츠가 이렇게 재밌는 거야. 어? 어? 어?
올라! 안녕!
올라!
캐스터네츠 소리를 듣고 달려온 플라멩코 요정 마르티나라고 해요.
와, 마르티나 선생님!
우와, 예쁘다. 마르티나.
요정이셔, 요정. 마르티나 요정님.
안녕하세요. 아, 내가
안녕.
안녕하세요.
좋아하는 빨간색 있다.
예뻐?
어, 그래. 빨간색 좋아하지?
<laughs> 캐스터네츠랑 아주 잘 어울리는 제 춤 한번 보실래요?
예!
네.
박수! 와. 캐스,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 와! 와! 박수! 와! 우와, 완전 멋지다, 그지? 캐스터네츠 춤에서 춤도 추셨잖아.
이 춤은 플라멩코라는 스페인 민속춤이에요.
아, 플라멩코.
네.
아.
우리 지우랑 정엽이도 플라멩코 춤 한번 춰볼까요?
네.
와!
오케이. 자, 얘들아, 앞으로 한번 나가볼까? 우리도 한번 플라멩코 배워보자.
좋아요.
네.
그러면 우리 지우 한번 이렇게 해볼까? 짠!
어, 따라해서 해봐. 어, 똑같다.
짠! 와, 그러면 왼발을 앞으로 내밀어서
왼발을 앞으로 내밀어서
내밀어서 이렇게.
손을 양손을 짠!
손 양손.
자, 지우도 했네. 지우 따라했고, 정엽이도. 어, 나도, 나도.
와, 정엽이 플라멩코 멋있다.
어, 좋네.
와, 그러면 마치 황소처럼 이렇게 앞으로.
어, 그런 것도 황소.
와, 멋있다.
오, 잘하네.
우리 캐스터네츠를 이렇게 들고 한번 소리를 내볼까?
우리 요정님 잘 따라하세요.
네.
어떻게 요정님?
플라멩코 캐스터네츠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에다 끼우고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톡, 톡, 톡 치면 돼요. 탁, 탁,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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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톡, 톡, 톡. 톡, 톡, 톡.
아주 잘했어.
잘한다.
아주 재밌는 거는 이거를 캐스터네츠끼리 서로 부딪혀서 소리를 낼 수 있어요. 한번 볼까?
그래요?
딱하다. 우와. 오, 정엽이 멋있다. 자, 이번에는 팔에다가 한번 부딪혀볼까?
헉, 선생님은 엉덩이에도 부딪힐 거야.
엉덩이도 한번 해보자, 엉덩이.
우리 서로 한번 해볼까? 우리 지우 팔에.
지우, 정엽이, 자, 지우, 저요, 정엽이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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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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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발발해야지,
발발, 발발.
자, 이번에는 발과 함께 한번 해볼까?
발요?
오른발로 쿵짝짝, 쿵짝짝, 오른발 앞에. 그렇지, 잘했어. 쿵짝짝, 쿵짝짝, 쿵. 자, 이번엔 짜게 캐스터네츠 한번 쳐볼까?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오, 잘한다. 우리 애들 잘하죠?
너무 잘했어요.
예. 정엽아, 저기 마르티네 선생님한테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봐줘.
남자친구 있어요?
요정은 결혼했어요.
아! 축복한다고 얘기해줘. 자, 그럼 축복의 의미에서 다시 한번 쿵짝짝 가자. 하나, 둘, 셋. 쿵짝짝, 쿵짝짝.
뮤직 박스. 어. 뮤직 박스. 뮤직 박스. 뭐든지 뮤직 박스.